이번 바자에서는 propellant 탱크와 리페어 키트를 8개 구입합니다. 이번 바자에서는 고성능 레이더를 최고가인 1500에 팔고 있습니다. 현재 고성능 레이더가 4개 있는데 이렇게 많이 쓸 일이 없으니 2개는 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고성능 가솔린 엔진이 9개가 되어서 1개 매각하고 갈라파고스와 건블래스트를 구입합니다. 이번 화가 건블래스트를 구입할 수 있는 마지막 바자이며 저는 사용할 일은 없는데 BS 보존용으로 구입했습니다. 드디어 이번 화에서 마장귀신들과 디아블로의 필살기가 해금됩니다. 이 녀석들은 너무 약해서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서야 해금해주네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마장귀신들을 주전력으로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각종 강화 파츠들로 마장기 계열들을 강화해주고 제네레이터류 장비들을 적절히 배분해줍니다. 축복의 사용 횟수를 한 번이라도 늘리기 위해서 단쿠가와 자분글에게도 파츠를 달아줍니다. 지상편 32화 스타트입니다. 맵 시작과 함께 배트 장군이 나타나서 아이언기어를 공격합니다. 배트 장군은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며 매턴 아이언기어를 공격합니다. 이번 맵의 1차 승리 조건은 맵 내방향 구석에 있는 메카자이로스 젠2를 6턴 내에 격파하는 것입니다.
メガネがずれませんか？
상당히 많은 아군들을 출격시킬 수 있는데 맵의 각 모서리로 2대에서 3대 정도 보내주면 됩니다.
저는 동쪽으로 마징가와 그레이트, 남쪽으로 게테와 자붕글, 서쪽으로 초전자 형제, 북쪽으로 워커게리와 사이바스터, 발시오네를 보냅니다. 서쪽에는 초기적들도 함께 있으니 나머지 아군은 아이언기어를 향해 다가오는 적 본대를 맞이합니다. 젠투는 처음에는 보이지 않으나 2턴 아군 phase가 되면 나타납니다. 이번 맵의 숙련도 획득 조건은 1차 승리 조건을 달성하기 전에 적을 전멸시키는 것입니다. 적의 본대는 마장귀신들을 이용해서 섬멸할 예정입니다. 기합을 한 번씩 사용해주고 적을 한두 대 격파해서 필살기를 바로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마장신 계열은 레벨 30대에서 전원, 최소 원호 1씩을 가지고 있습니다. 튜티와 미오, 프레시아, 세니아는 원호를 두 번씩 사용할 수 있죠. 이 원호 인원들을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들의 활약상이 결정됩니다.
任せる ぞ、ラジオ。必ずや敵を倒してご覧に入れます。
마장귀신은 기체 성능이 구리긴 하지만 generator parts를 주면 그럭저럭 END의 화열계 효율이 괜찮은 수준까지 올라옵니다. 필살기가 생기기 전에는 갓데스의 효율이 꽝이지만 갓데스는 유일하게 원래 주력기와 필살기가 둘 다 사격계입니다. 그래서 필살기를 배우는 즉시 가장 활약할 수 있는 마장기가 됩니다. 프레시아는 로드 오브 엘레멘탈에서 추가되던 신필살기가 전부 다 추가됩니다.
この一撃で決める。
검무와 호두까기 인형인데 둘 다 이동 후 공격이 가능한 무기죠. 검무는 사거리가 1에서 3이고 호두까기 인형은 1이라서 이 시점부터 격투만으로도 근중거리를 커버하게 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녹의 묘표가 1에서 5를 커버하는 중거리 무기라서죠. 이 시점부터 격렬을 가진 아군이 어느 정도 생기기에 격렬을 활용하면 마장기 계열 중에서 가장 활약할 수 있습니다. 검무의 EN 효율이 공격력에 비해 굉장히 좋아서 주력기로 쓸만합니다.
やってやろうじゃないの。相手を憎んではいけないわ。
아군이 합류하면 아마 사용하기 어렵겠지만 자붕글 풀장비도 축복 사용이 가능한 마리아를 서브로 태웠습니다. 라가에게 노력도 있으니 이번 분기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겁니다. 이 분기의 장점은 브라이거를 제외한 모든 슈퍼로봇이 참가한다는 겁니다. 추가 요소를 얻는 건 브라카리 하나뿐이지만 기계수와 메카자우루스를 상대해서 자금을 많이 얻을 수 있죠. 슈퍼로봇들이 강한 만큼 난이도 역시 낮은 편입니다.
これでどう？
그리고 이번 분기의 가장 큰 장점은 초합금 제트를 바자에서 일찍 그리고 1000이라는 저렴한 BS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대신 우주 루트에서는 알파외전의 사기 유닛인 발바로를 얻을 수 있고 바이오 센서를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루트 진행은 본인이 원하는 숨겨진 요소에 따라서 결정하시는 편이 좋고 우주가 통상적으로는 좀 더 얻을 게 많습니다.
ロキの子、地を揺らす者よ。今こそ足かせを我が敵を貪れ。
지상편의 가장 큰 메리트는 마장귀신의 파일럿들을 육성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겁니다.
フェンリル・クラッシュ。
분기가 끝나면 각 파일럿들이 어느 정도 육성되었는지 실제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정리해보겠습니다. 갓데스는 펜릴 크래시가 사격이고 사거리도 굉장히 길어서 주력 유닛으로서도 원호 유닛으로서도 가치가 올라갑니다. 유일한 약점은 기체 스펙이 딸리고 공중을 못 나는 점 정도네요. 디아블로는 범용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미노프스키 크래프트를 장비했습니다. 새로 생긴 건무의 공격력과 EN 효율이 좋아서 주력으로 쓰기 좋아졌습니다. 게다가 강화 파츠를 3개나 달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무개조 상황에서는 다른 마장귀신들보다 오히려 강력한 편입니다. 축복도 2번이나 사용할 수 있기에 앞으로 자주 볼 예정입니다. 잠지드는 애매함의 극치인데 새로 생긴 필살기가 격투무기입니다. 활용도를 올리기 위해서 미노프스키 크래프트를 달았는데 강화 파츠를 둘밖에 못 달아서 양자택일을 해야 합니다. 필살기를 자주 쓰기 위한 메가 제네레이터와 부족한 기본 기능을 올리기 위한 용자의 인이죠. 기초 능력이 엄청 낮고 성장이 개판인 만능계 대기만성형이라 용자인을 달지 않으면 도저히 버틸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얀롱과 튜티는 주력다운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지만 미호는 제법 많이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30 이상 차이나죠. 하지만 어차피 마장기 계열은 능력치가 죄다 한계 성능에 걸리므로 큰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ほら、こいつはおまけだぜ。
포우지는 후반에 어떻게든 사용하기 위해서 회복 유닛인 비너스에 탑승해서 leveling 중입니다. 주력으로 사용 중인 준과 테치아보다 능력치가 상당히 낮은데 나중에 직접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외전의 기능 포인트로 인한 성장이 어느 정도인지 체감이 되실 거라 예상됩니다. 초기적을 전멸시키고 젠투를 6턴 내에 격파하면 숙련도를 얻고 배트 장군이 등장합니다. 배트 장군을 공격하거나 다음 턴 적 phase에 고군대공도 함께 나타나죠.
고군대공이 인질극을 벌이는데 반조가 그 유명한 죽일 테면 죽여봐라 이벤트를 보여줍니다.
覇気金に勝ち、死を覆え。
하지만 이번 화에 출격하지 않아서 멋진 이벤트가 무색해지는군요.
上当 者会 陳列前。
다이탄3는 다른 시리즈에서 주력으로 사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이번 화는 마장기 계열의 새로 추가된 필살기를 감상하는 서비스 스테이지에 가깝습니다.
グランデールの力、僕と味わえ。
적 증원들도 모두 기계수 혹은 메카자우루스라서 상당히 많은 자금을 얻을 수 있죠. 축복과 행운을 최대한 활용해서 자금을 얻어주었습니다. 얀로는 저력이 있어서 공격력이 굉장한 편이지만 한계 반응 때문에 제대로 피하지 못하고 방어력도 낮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반드시 원호 유닛을 둘 정도 붙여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호두까기 인형을 처음 사용하면 연출이 굉장해서 놀라게 되지만 보통은 효율 때문에 건물을 주로 사용하게 될 겁니다. 차기작에 나오지도 않을 유닛인데 왜 이렇게 공들여서 연출을 만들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뉴네의 발시온에는 전작의 알파에서 연출이 그다지 바뀌지 않았습니다. 기본 무기의 연출을 바꾸다가 아마 시간이 없어서 원월 살법까지 어떻게 해주진 못했나 봅니다. 아니 그런데 원월 살법은 원래 알파에도 있던 기술인데 왜 이제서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여러모로 의문스러운 무기 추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이바스터의 나무의 태도는 여러모로 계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俺 の奥の手を見せてやるぜ。
왜냐하면 사이바스터의 주력 무기들이 죄다 사격계이기 때문입니다. 아카식 바스터조차 사격이라는 점이 마사키를 격투계로 키울 수 없게 하죠. 나무의 태도 자체는 아카식 바스터보다도 훨씬 이행 효율과 공격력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オラオラオラオラ。
문제는 지상의 지형 대응이 B이고 기력을 130이나 필요로 한다는 점이죠.
これ が剣ディスカッター乱舞の太刀。
그래서 메가 제네레이터와 A 어댑터를 장착해야 하고 그러면 기체의 기본 성능이 구려지게 됩니다.
グランライトウェーブ発射。
회피도 못하고 맷집도 구린 공격 올인의 사이바스터가 완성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건 또 그 나름대로 쓸모가 있기 때문에 그 세팅으로 앞으로 사용하게 될 예정입니다. 저 세팅으로는 사이플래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しまった。なぜこんな奴
보건대공의 미케로스는 컴배틀러로, 배트 장군의 구단은 게타 드래곤으로 처리해줍니다. 이 둘을 처리하면 게타와 컴배틀러도 레벨 40대로 진입하게 됩니다. 배트 장군은 지휘 레벨이 높아서 주변에 졸개가 있으면 위협적이지만 졸개가 없으면 그저 그렇습니다. 저력이 있다는 것에만 주의하면서 상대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배트 장군을 격파하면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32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